조배수 의원입니다.
헌법재판소는 공정한 재판을 받을 권리를 철저히 침해했습니다. 헌법재판소는 구십사 헌바 일 사건에서 이렇게 판결했습니다. 헌법 제이십칠 조가 보장하고 있는 공정한 재판을 받을 권리 속에는 신속하고 공개된 법정의 법관의 면전에서 모든 증거 자료가 조사 진술되고 이에 대하여 피고인이 공격 및 방어를 할 수 있는 교-, 기회가 보장되는 재판, 즉 원칙적으로 당사자주의와 구두변론주의가 보장되어 당사자가 고-, 공소 사실에 대한 답변과 입증 및 반증을 하는 등 공격 방어권이 충분히 보장되는 재판을 받을 권리가 포함되어 있습니다. 또한 피고인 등의 반대 신문권을 제한하고 피고인들의 공격 방어권을 과다히 제한하는 것은 헌법상의 적법 절차의 원칙 및 청구인의 공정한 재판을 받을 권리를 엄격히 침해하고 있는 것이라고 판결했습니다. 하지만, 하지만 탄핵 심판 절차에서는 이런 원칙들이 전혀 지켜지지 않았습니다. 오히려 그 반대였습니다. 모든 증거 자료가 조사 진술되기는커녕 특히 부정선거와 관련된 자료들은 모조리 기각되었습니다. 반대 신문권을 충분히 보장하기는커녕 초시계로 변론권을 제한하기까지 했습니다. 공정한 재판을 받을 권리가 철저히 짓밟힌 것입니다. 삼. 변칙적인 형사소송법 준용은 직권남용입니다. 헌재는 윤 대통령과 이진우 전 수도방위사령관, 여인형 전 방첩사령관 등이 헌재 심판장에서 명백히 부인한 검찰 조서와 공소장 내용마저도 증거로 인정했습니다. 이는 검찰이 자의적으로 작성한 조서와 공소장을 그대로 사실로 인정한 것입니다. 윤 대통령 측은 당사자가 동의하지 않은 검찰 조서는 증거 능력이 없다는 이천이십 년 개정 형사소송법을 근거로 들며 반발했으나 헌법재판소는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. 명백한 법 규정에도 불구하고 과거의 선례를 운운하면서 증거 능력을 인정해버렸습니다. 이는 헌법재판소가 법치가 아닌 정치의 하수인임을 드러낸 것입니다. 명확한 법 규정을 자의적으로 배제한 재판이고 엄연한 재판, 재판관의 직권남용이었습니다.